어, 이런 것까지 씌우고 도대체 얼마나 나를 어떤 곳으로 <laughs> 데려가려고. 와! 나 지금 뭐 봤어. 망했다. 저기, 저, 저건가 보다.
자, 이번 주말 눈 딱 감고의 하이라이트, 대둔산의 삼선 구름다리를 소개합니다.
어머. 어머, 어머, 이거 뭐예요?
오십일 도의 경사, 백이십칠 개의 철제 계단, 롤러코스터보다 더 아찔한 스릴을 선사하는 삼선 구름다리!
저 올라가요?
이거 진짜 무서워, 너무 무서운데요?
왜 이런다니.
체감 경사가 무려 칠십 도, 마치 직각으로 서 있는 듯한 느낌이라는데요. 그래도 용기를 내어 한 계단씩 발을 내딛어 봅니다. 보는 사람마저 손에 땀을 쥐게 하는데요.
와.
계단 사이로 보이는 계곡은 웬만한 강심장이 아니면 쳐다볼 수도 없답니다.
와, 진짜 이거 뭐야. 그거 해, 어우.
혜진 씨, 괜찮으세요? 말 좀 해보세요.
와, 이거는 진짜 너무 무섭다. 근데 놀이기구는 기계가 움직이잖아요. 안전바도 있고. 근데 이거는 제가 직접 올라가야 되니까, 어, 어, 진짜 무서워요. 아, 진짜 정말 잠깐만. 이거 아까 그 다리랑은 비교가 안 돼.
심박수 막 올라가는데요?
멈춰, 뒤에 한 번만 봐요. 뒤에
아, 왜?
백사십이 넘었어요.
왜 여기서 왜, 왜 또 하라고 해?
비싼 거, 비싼 거 사줄게요.
어, 뒤를 어떻게 돌아봐.
저녁 맛있는 거 사줄 거예요.
비싼 거, 비싼 거.
비싼 거 사줄 거예요.
어.
알았어요.
너무 바로 인정하시면 어떡해요?
왜 그때 그분들의 말을 쉽게 넘겼을까? 후회와 원망이 밀려오지만 천천히 몸을 돌려봅니다.
삼선 계단은 뒤를 절대 못 돌아보실 거예요.
오. 아! 아!
어, 무서워.
아!
어떡해요. 이거 어떡해.
오,
백오십.
백오십팔,
어이구, 잠깐만.
어!
아!
백오십구!
아, 나 진짜 무섭다. 여기 진짜 무섭다고.
와, 진짜 보는 저도 너무 무섭습니다.
아, 미친 것 같아. 아니, 근데 여기서 더 이상 못하겠어. 나 눈 안 떴는데.
자, 다시 정신을 부여잡고 천천히 정상을 향해 나아가는데요.
아, 이제 고지가 여러분. 아, 보입니다. 손이 다 얼었어요. 성공, 성공, 성공. 어, 예! 나 건넜어요! 하하하하! 와, 진짜 무섭다.
Yes, yes! 혜진 씨가 결국 해냈습니다.
제가 이제 아직 산 날이 그렇게 길진 않지만 여기 올라와서 딱 봤을 때, 아, 내가 이만큼 올라왔기 때문에 내일도 더 파이팅하고 살 수 있겠구나.
대단해요, 대단해, 진짜. 어.
더 열심히 살아야겠구나. 이런 생각도 솔직히 드는 것 같아요. 어, 지금 약간 눈물 날 것 같아, 뭔가.
울지 마요.
진짜로 뭔가 올라오니까 되게 감동적이네요.
진짜 우는 거 아니죠?
어, 진짜 뭔가, 진짜 뭔가 약간
어떡해.
그 힘들었던 기억도 막 엄청 나면서 좀 약간 이런 걸 나한테 왜 시키나 이런 생각도 들긴 하지만 어, 새로운 경험해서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어, 한번 꼭 올라와 보셨으면 좋겠어요. 무섭더라도 저도 후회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올라오길 잘했다라는 생각 들고 뭔가 그 길을 좀 되돌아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대단해요, 혜진 씨.
바보 같아.
울지 마요, 울지 마.
가시죠.
잘했어요.
재밌었습니다. <laughs>